그래서 연결된 거야.
에이, 아까, 에이, 아까 안 됐네.
여기하고 동의하고 희순 거야.
우리 동네에 이게 우리 동네 아파트에 보니까 돌아가신 할머니가 하여튼 그런 집이 있어.
동의 아가씨하고. 응.
돌아가신 할머니가 이상했었어.
근데 뭐 그때부터 뭐 지금까지 살았으면 엄청
근데 할아버지가 이상했대.
그렇지 이제.
어, 잘 사는 거지.
그런데 이제 아들을 낳았어.
얘도 착해. 얼마나 착한데 애가.
아들을 남매 아들 딸 이리 낳았잖아요. 딸이 지금 이상해.
착하고 사람도 좋다고.
근데 그 딸이 또 시집 와서 애도 낳았는데 지금 아들이 지금 이상한 거야.
얘기도 잘해. 어. 우리하고도 얘기 잘하고.
이 대대로 하나씩 나오더라고.
저기 남자 집에서 맨날 아버지 그거 아니 저기를 왜 이렇게 뭐 동호회 주는 것도 아니고 왜?
그런가 봐. 그런 게 내자. 그거 내가 삼지 집에 삼지 그거 그런 게 내 아들도 그런 게 아니고 딸은 개고 다 그런 게 아니고.
저기 우리 닭이야?
아니 그릇을 하나 더 가지고 저기.
그런 게 니, 니 중심해주고 그저 건쟁이
닭
야, 애기 엄마는 안 왔어, 민성이?
그 아가가 또 무슨 아가 그게
그래서 주는 거야.
그러니까 이게 부모가 그러면 애를 낳지
어? 집에 가서 자고 있어.
주십시오.
아.
말든가 이래야 되는 그런 것들이 또 그런 거 좋아해요.
아무리 이렇게 하면 안 돼. 아무리 내가 먹더라도.
그, 그 무슨 그 난게 좀 그것도 얼빵하거나.
예.
뭐 마누라 찍는 거야?
그런데 그 순아는 음, 보기는 똑똑해 보이던데 나 그 어른들이 나는 잘못 만들었다 생각해.
아, 아까 헛손질했어. <laughs> 그렇게 안 해도 돼.
장애자를 다 만들었는 기라.
왜 찍어요? 또? 아예 동영상 찍으려고.
자, 민성아,
시골에서 그냥 애를 제대로 안
옛날에 찜이 걸려 돌봐가지고
뭐,
그래 장애자를 나는 그 보기는 걔거는 그런
들이대는 거야? 아무데나 들이대는 거야.
음,
게네 우리들 보기는 겠는데 장애들만 그래 내가 너미 그
아이고, 진짜.
나만 안 나와가지고, 어, 됐어.
고등학교 해갖고 집에 있으면 되나 자 어디 나가서 버려야 되는데 그래 내가 모르고 종가에 보고 내가 이렇게 종가나 하야가 집에 있는데 너희 회사 그런데 말하면 안 되나 이렇군요.
이게, 한, 아이고.
그렇지 저 우리 반장.